세일즈 화법 10계명에 있어서는 기본적으로 이 키워드만 정확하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느 정도 한 번 정도는 다 들어보셨을 텐데, 제가 우연치 않게 저는 개인적으로 커뮤니케이션, 스피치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이렇게 보면 항상 웅변 대표고 이런 하다 보니까 사람을 어떻게 하면 설득을, 감동을 많이 시킬 수 있을까. 그래서 하다 보니까 미국과 유럽에서 스피치, 글을 잘 쓰고 말을 잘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뽑아봤는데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가 쇼트, 3S의 첫 번째 숏인데요. 간결하게 얘기하라, 핵심적으로 얘기하라가 있었고, 두 번째 S가 센스입니다. 근데 이 센스는 해석에 따라 좀 다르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거를 감성적으로 이야기해라. 원래 뜻은 상식, 재치, 감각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센스, 감성적으로 얘기하라. 세 번째 솔트. 이게 솔트는 이제 소금인데 인상적으로 얘기해서, 그래서 저는 세일즈 화법을 얘기할 때 이걸 사실 다 이해할 수도 있고 다 받아들일 수도 없기 때문에 3S 법칙으로 해서 간결하고 핵심적으로 얘기하라, 센스, 감성적으로 얘기하라, 솔트, 소금인데 이건 인상적으로 얘기하는 자극적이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S, 첫 번째 S, short를 말씀드리면 단순하고 좀 더 간결하게 얘기하라는 거죠. 실제로 우리는 좀 세일즈를 하면서 너무 어려운 용어와 비즈니스 전문 용어를 많이 쓰시는데 고객들은 그걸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저는 그 숏 할 때 가장 많이 썼던 방법은 예시와 비유입니다. 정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제 예수를 따르는 사람입니다. 근데 성경을 읽으면 거기에 대부분 다 예시, 비유, 역설밖에 없습니다. 설명이 없습니다. 그런데 가장 사람이 이해하기 쉽기도 하고 가장 감동을 받을 수 있는 건 예시와 비유입니다. 혹은 더 나아가서는 자신의 에피소드, 자기 스토리인 거죠. 예를 들면 보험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은 제가 제약사에서도 근무를 했었는데 어떤 약에 대한 설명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보험은 우산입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왜 우산이에요? 그러면 우산이라는 거는 평소 때 갖고 다니는 건 불편하지만 정말 비가 올 때는 반드시 필요한 거죠. 지금 현재는 불편할 수 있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필요한 거. 저는 그게 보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의 것들이 어떤 그 숏와 관련된 부분이 아닐까. 그래서 결론 얘기하고 부연 설명하고, 이거는 이제 그래서 단순하고 좀 간결하게 좀 얘기하십사 이렇게 말씀드리고, 센스는 숏 예시를 말씀드린 거는 비유가 가능할 텐데, 사람은 우뇌와 좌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뇌는 감성이고요. 좌뇌는 이제 이성이지 않습니까? 근데 궁극적으로 어떤 연구조사에 의하면 상품의 결정을 할 때는 80% 이상이 감성이고요. 그 감성이 우뇌에서 나오는 거죠. 근데 그 우뇌가 80%의 결정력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감성적인 용어와 감성적인 단어와 그런 표현을 써줘야 되는데 굉장히 드라이한 표현을 많이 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일관적이고 좀 더 참신하고 좀 더 흡입력 있는 그런 어떤 용어들을 사용하자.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형용사 부사를 많이 써주시는 겁니다. 일례로 예전에 텔레마케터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엄청나게 연봉을 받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인터뷰를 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전화로 이렇게 많은 업적을 낼 수 있었냐 했더니 자기네가 한 거는 형용사 부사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무슨 말씀이냐면 이 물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물건은 필요합니다. 이런 식의 용어보다는 이 물건은 소중한 자녀분한테, 정말 소중한 자녀분한테 반드시 필요하신 겁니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이 오히려 사람으로 하여금 좀 더 그 자극을 하는데 감성적인 자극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맥락에서 좀 이렇게 두 번째 센스가 좀 참신한, 제 책에는 뭐 참신성, 뭐 흡입력, 뭐 단순성, 간결성 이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한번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제 솔트인데 이거는 인상적으로 하라는 거고요. 자극적으로 하라. 이 부분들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공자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화에 능달 만원이다 해가지고 하나의 시각하게 된 그 그림 하나가 천 가지의 만 가지의 의미를 이야기한다. 우리가 요즘에 동영상, 비주얼적인 어떤 사진들을 봤을 때 굉장히 많은 감동을 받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솔트라는 부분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을 그려주시는 거죠. 스토리텔링이라는 게 그래서 나온 거죠. 그 스토리를 그려줬을 때 그 사람이 거기에 빠지는 겁니다. 예를 들면 펜션을 만약에 판매하는 직원이다. 펜션을 소개하는 직원이다. 그러면 저희는 2층과 3층에 방 4개짜리가 있고요. 1층에 뭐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가시면 화장실이 있고요. 뭐 앞에 정원이 있고요. 이런 식의 얘기는 설명이죠. 팩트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건 아무런 감동을 주지 못하죠. 근데 만약에 펜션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이렇게 설명할 것 같아요. 우리 과장님께서 우리 가족분들 위해서 펜션에 오시는데 그래서 아이들이 몇 살이죠? 아, 8살이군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에게는 정말 광활하게 펼쳐진 벌판을 볼 수도 있고요. 그리고 태양이 떠오르는 넓은 바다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최고의 장소가 저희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사모님하고는 두 분께서 정말 저녁에 오붓하게 데이트하실 수 있는 너무나 황홀한 광경에 저녁 노을을 볼 수 있는 2층에 벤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의 설명을 했을 때 사람은 그 기능에 감동을 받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연상되어지는 그런 부분에, 그래서 솔트라는 의미는 좀 더 그림을 그려주고 스토리라고. 그래서 세일즈 화법 10계명은 사실 단순한 세일즈 화법이 아니라 저도 잘 못하는 겁니다. <laughs> 저도 뭐 아이들하고나 집안 내에서 잘 못하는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가슴속에 갖고 가정에서부터 집안에서부터 이렇게 좀 정말 단순하고 간결하게, 그리고 감성을 담아서, 그리고 솔트, 정말 인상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일즈 화법도 마찬가지로 그런 맥락에서 이 세 가지 3S를 이해하시고 화법을 정리하시면 뭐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지금보다 훨씬 더 성과적인 면에서도 향상이 될 거라고 자신합니다.